Play. 내가 맛보여줄게.
Next.
야야야야.
어여 어여.
네. Remember.
Nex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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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춤 다 췄어.
Next.
오. 영화 찍고 있어. 핑크퐁. 핑크퐁.
Next.
말. 말. 엔시티 드림의 첫 정규 앨범 맛 핫소스 발매 기념을 해서 진행되는 스페셜 V 라이브.
또 어떻게 지냈는지 가볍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Long A B C, Sing dinosaurs A to Z.
네, 일곱 명이서 놀러 갔었잖아요.
그렇죠. Chilling the Dream 보면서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궁금증이 하나 있는데 방구 네 번 끼면이 질문의 답은 뭐예요?
뭐요? 뭐 대체 뭘까요?
방구를 네 번 끼면 뭔 줄 알아?
어.
뭔데?
재민이요? 뭐야?
지성아. 방귀를 네 번 끼면 뭔 줄 알아?
몰라.
지성아. 방귀를 네 번 끼면
제가 사실
어, 네.
방구를 꼈어요 그때?
네 번 꼈어요?
않았고요.
그때 제가 뭐 웹서핑을 하다가 이 되게 넌센스를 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방구를 네 번 끼면 꽂혔었어요. 그래서 답이 뭐예요? 지성이한테 계속 물어봤는데 전 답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지금 까먹었어요.
네 번이랑 방구랑 뭔가 합쳐졌어.
구사 사구
사방.
삼십육.
저희가 정했던 규칙 있잖아요.
아, 맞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 규칙 현재 순위를 또 엄청 궁금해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하. 근데
일단 반지 안 끼고 온 사람?
저요.
안 끼고 왔어요?
아, 오늘 까먹었어요. 어제까지 제가 꼈거든요.
허!
진짜 이렇게 중요한 스케줄에
재민이 너 이러다가 마지막 대 꼴등 될 수도 있어.
인 것 같은데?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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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반지 항상 껴.
꼴등 된 것 같은데.
최종 일 등과 꼴찌가 누가 될지 아주 궁금해지네요.
느낌표.
그렇죠.
네, 이렇게 칠드림으로 함께하는 스페셜 V 라이브는 정말 오랜만에 한 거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아마 이천십팔 년도 우리 위거 이후로 삼 년 만에
그쵸.
와우!
사 년 만에 처음 한 거예요.
그래서
느낌표.
느낌표. 첫 코너인 에피타이저 코스에서는 여전히 서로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간단한
에피타이저.
그때 라디오 톤 해줘.
간단한 몸풀기 게임이 <laughs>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본인 문제는 본인이 읽으면 되고 정답을 아는 사람은 손 들고 맞히면 된다고 합니다.
네.
정답 결과는 실럽 실로폰으로 알려주신다고 하...
자, 실로폰 소리 한번 내주세요. 걸었어.
아. 지성이를 시간 순으로 나열하시오.
저요?
우와.
해찬.
아, 해찬이가 제일 빨랐어.
해찬.
나 나도 몰라.
나 맞춰도 돼, 처음부터?
해봐. 이렇게 해봐.
사, 일, 삼, 이.
마크 마크.
천러.
마크 마크.
먼저 해.
사삼일이.
천러. 일, 사, 삼, 이.
런쥔.
근데 자, 자,
아니야, 내가 내가 한번 해볼게.
어,
사, 일, 이, 삼.
야. 맞아 맞아.
다 맞췄는데 그거 하나 틀렸네.
What? 역시 런쥔이 형이야.
우와.
와, 나 진짜 대. 어떻게 어?
그냥 막
어떻게 맞췄지?
역시 런쥔.
사 번은 확실하게 좀 더 어리고 일, 아 맞아, 아니 사 번이 좀 어리고 그리고 일 번이 드라마 이중에서 제일 어렸어.
많이 늙었다.
와, 근데 그 십오 년, 와, 그 이 번 사진 진짜.
오케이, 넥스트!
다음 중 런쥔을 찾으시오.
못 찾겠어요.
제노.
아,
뭐야?
사 번.
아, 아니 재밌게 했어야지.
재밌게 했어야지. 에이.
나는 일 번 하려 그랬는데.
야. 아, 너무 어렵다 이거.
근데 없는데 런쥔이가?
다 런쥔인데.
누가 봐도 삼 번 아니야?
아,
사 번이구나.
누가 봐도 일 번인데 이게.
오케이, 넥스트!
엔시티 드림으로 처음 진행한 브이앱 드림 브이앱 첫 방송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에 제노가 본인 소개 시 사용한 단어는?
해찬!
아, 마크 마크!
삼 번 시도 때도 없는 눈웃음.
아, 나도 그- 아, 이건 뭔가
저건 알겠다.
그때 그때 너 그때 힘 제노도 아니고
어, 힘제노 아니었어.
근데 그러다가 뭐지? 해찬이가 쓸데없는 눈웃음이라 했잖아.
시도 때도 없는.
그 후로 자기소개, 자기소개로 쓸데없는 눈웃음.
넥스트!
넥스트.
자, 엔시티 드림의 첫 스페셜 V LIVE 엔시티 드림의 탐구생활 All About 엔시티 Dream 이천십육 년 시월 십삼일에서 해찬이 소개한 본인 별명은 정답은 두 개입니다.
마크.
마크.
이 번, 사 번?
땡.
천러.
설마 이동식 디스크라고?
일, 이.
저거 내가 한 건데.
정답 정답 지성.
어, 어.
이, 삼 번.
마크 마크 마크. 아니 Full Sun은 이천십육 년 아니었던 아 일단 삼, 사?
천러.
사 번 아닌 것 같아.
야, 다 나왔어 정답.
일, 삼.
이동식 디스크 했다고?
그때 해찬이
나는 일, 삼이었어.
그러니까 사 번 Full Sun 같은 경우는 내가 무한저가 앨범을 나오면서 공개했던 별명이야.
그러니까 그때가
해찬이
해찬이도 뒤에.
해찬이도 뒤늦게 내가 해찬이 왔어요 하면서
뒤에 해찬이 왔어요.
한번 한번 제대로 해봐.
야, 이동식
해찬이 왔어요.
이거 뭐야?
오케이, next.
마크 자주 쓰는 단어가 아닌 것을 천러!
재민.
아 진짜 이거는
천러.
Sexy. 오 번.
그치.
섹시 내 거지.
마크 그거 안 하잖아.
아니 약간 솔직히 진짜.
아니 약간 솔직히 진짜.
아니
아니 약간 솔직히 진짜 섹시해.
마크 형이 자주 쓰는 단어가 또 있어. 내가 좀 핫해.
왜 이렇게 뜨거워? 나 나 좀 핫해.
아니야. 아니야. 내가 그때 저한테 딱 옆에 딱 붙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형 뭐야 형 몸 왜 이렇게 뜨거워? 내가 좀 핫해.
이거 진짜 쓰지 말아줘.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What?
내가 좀 핫해.
아니 약간
아니야, 요즘 진짜 많이 쓰는 거 있어요.
Birthday
Birthday boy가 어떻게 탄생했냐면 제노 생일 때 제노 생일 때 이제 하루 종일 제노랑 붙어 있는 그런 스케줄이었는데 어 생일이어서 나는 그냥 기분 좋은 마음으로 birthday boy, birthday boy.
그 뮤비 찍었잖아.
근데 그게 너무 착착 붙는 거예요. 그래서 생일이 지났는데도 birthday boy. <laughs> 근데 그게 한 일주, 이주 지났는데 지금까지도 birthday boy.
이야.
매일매일이 생일입니다.
별명이
Next!
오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기준 재민이 인스타그램 포스트.
나도 몰라.
제노 삼 번 삼십사 개.
마크! 어.
우와 뭐야?
보고 왔지용.
아니 문제도
너 문제 알았지?
난 대본은 봤지롱.
나도 몰랐어.
아 대본은 이미 나왔었어?
대본 안 본 우리 왜 봐?
아니, 아니, 정답이 나온 게 아니라 문제만
제노 빼고 아무도 안 본 거지.
나도 몰랐어 저거는.
대단한데?
오케이, next!
나는 이제 천러가 제일 좋아하는 머리색은.
아...
어 나도 나
나 알 것 같아.
런쥔!
한 명, 한 명씩 한 명씩 다, 답장 얘기해봐.
내가 삼 번이었어.
마크.
오 번.
사 번.
아니 난 일 번, 나 일 번 할게.
아, 형
일 번.
삼 번.
삼 번.
나 삼 번.
삼 번. 삼 번.
이 번.
전부 다. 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았어.
재민 정답.
이 번?
어, 나, 나 초록색 제일 어.
이거 We Go Up 때였나? 아,
아니 근데 너가 나한테 나 보라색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나 보라색 좋아라고 나한테 얘기한 적 있는데 그건 뭐야?
그때 감정이지. 아. 지금 감정, 지금 감정은 초록색.
확실한 거 저는 뭘 해든 이쁜 것 같아요, 천 회장님.
그럼 해찬 정답으로.
아! Next!
찾게 될 걸 every day 중독돼 이미 넌 네 맘을 더 섞어놔 계속 원하게.